안녕하세요. 잡식왕입니다. 지난 3일 한국 정부는 경북 포항 영일만 앞바다에서 막대한 양의 석유와 가스가 매장돼 있을 가능성이 높다는 물리탐사 결과가 나왔고, 따라서 탐사 시추 계획을 승인했다며 내년 상반기까지 어느 정도 결과가 나올 것이라고 깜짝 발표를 했습니다. 뒤이어 포항 영일만 바닷속에 140억 배럴에 달하는 석유가스가 매장돼 있을 가능성이 매우 높다는 결과가 나왔고, 유수의 연구기관과 전문가들의 검증도 거쳤다고 덧붙였는데요. 심해기술평가 기업 액트지오에 따르면 영일만에 매장된 것으로 추정되는 천연가스와 석유는 각각 최대 29년, 4년 넘게 쓸 수 있는 규모로, 이는 지난 1990년대 후반 발견된 동해 가스전의 300배가 넘는 규모입니다. 따라서 한국이 다시 산유국의 지위를 갖게 될 것인지, 또한 경제성은 있는 것인가 국민들이 관심이 영일만에 쏠려 있는데요. 사실 동해에 가스와 석유 자원이 있다는 것은 오래전부터 알려진 사실입니다. 한국은 1979년 한국석유개발공사 법안을 근거로 현재의 석유공사를 설립시켜 자력으로 유전 탐사에 나섰습니다. 그 이전 국제적인 메이저 회사들이 서해에서 탐사에 나선 적은 있지만 실패하고 철수하자 자원개발권을 해외 기업들에게 넘기지 않기 위해 그야말로 맨땅에 헤딩으로 시작한 것입니다. 그렇게 자력으로 나선 결과 1987년 12월 동해 육광구에서 천연가스 부존층을 최초로 발견합니다. 그러나 매장량이 적어 개발로 이어지진 못했습니다. 하지만 우리 동해에 유전이 존재한다는 사실만으로도 의미가 컸습니다. 동해에 유전이 존재한다는 것은 확인했지만 당시 기술력으로는 개발이 어려웠으며 채산성은 당연히 기대할 수 없었습니다. 그 후 한참 시간이 지난 1998년 7월 울산 앞바다 6-1광구에서 천연가스 500만 톤의 매장량을 확인하고 개발에 착수했습니다. 이때 10번의 시추는 실패로 돌아갔고 11번째 시추에서 성공한 것이었습니다. 그렇게 동해 가스전은 2004년부터 생산을 시작해 인근에서 두 번째 가스전에 추가로 개발되며 2021년까지 총 24억 달러의 자원을 생산, 효자 역할을 톡톡히 해냈습니다. 투자금액 11억 달러 대비 2배의 순익을 얻은 것이었습니다. 석유공사의 기록으로 보자면 지금까지 우리 해역에서 총 48개의 시추공을 뚫었으며 그 비용은 20억 달러입니다. 비록 많은 실패가 있었지만 동해 가스전 하나만으로도 개발 비용은 모두 회수한 셈이었습니다. 이 팀은 우리 영토를 확장한 광개토대왕처럼 새로운 자원을 찾아 에너지 안보를 확립하자는 목표로 결성됐습니다. 그로부터 약 1년간 우리나라의 동서남해 해저를 탐사하면서 특히 경북 포항 인근의 동해에 집중했습니다. 이 지역에서 새로운 석유 가스전의 가능성을 확인 뒤 지진파와 슈퍼 컴퓨터 등을 활용해 본격적으로 데이터를 수집해 나갔습니다. 사실 동해 탐사에서 희망을 발견했지만 과연 진짜 자원이 있을지, 있다면 얼마나 있을지 등에 대한 확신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광개토 프로젝트팀은 그간 축적해온 데이터를 분석할 방법을 찾다가 세계적인 심해 탐사기술 평가기업인 액트지오에 의뢰했습니다. 이 업체는 심해 광구로는 금세기 최대 석유개발 사업으로 평가받는 남미 가이아나 광구 탐사에도 참여했던 기업입니다. 석유공사는 지난해 2월 갖고 있던 모든 데이터를 액트지오에 보냈습니다. 그리고 나서 10개월 후인 지난해 말 석유공사는 석유가스 부존량 최대 140억 배럴이란 놀라운 결과 보고서를 받았다고 합니다. 이것이 바로 이번에 정부가 발표한 영일만 일대 석유가스 시추 탐사를 승인하게 된 배경입니다. 석유공사는 먼저 영일만 일대를 탐사하며 넓은 영역을 평면적으로 훑어 자원 유망 지역을 대략 파악하는 2D 탐사를 했습니다. 직선상에 배치된 지진 센서를 이용해 예상 매장 지역에서 얻은 지진파를 슈퍼컴퓨터로 받아 분석하는 방식입니다. 한국 정부는 액트지오로부터 평가 결과를 받은 뒤에도 정부와 석유공사는 반년간의 자체 평가와 검증 작업을 거쳤습니다. 정부는 올해 말부터 실제 해저에 구멍을 뚫어 자원 존재 여부를 확인하는 시추 탐사를 시작할 예정인데요. 매장량과 매장 지역 등이 확인되면 2027에서 2028년 공사를 통해 2035년 상업개발에 나설 예정입니다. 만일 이곳에 실제 석유와 가스가 매장된 것이 확인된다면 자원빈국으로 여겨졌던 한국이 단숨에 세계 11위권 산유국으로 발돋움하게 됩니다. 실제 상업 생산까진 시추 탐사 등 여러 과정을 거쳐야 하지만 그간 쌓아온 경험과 발전된 기술을 바탕으로 실제 상업 생산까지 이어질 가능성이 크다는 전망도 나오고 있는데요. 바다에서 석유와 가스를 찾는 것은 모래사장에서 바늘 찾는 것만큼이나 어렵다고들 합니다. 그리고 자원을 찾아냈다고 해도 이게 개발이 될 정도의 상업성을 가지기 위해서는 지질학적으로, 그러니까 석유 같으면 액체가 갇혀 있어야 하는 지질구조가 만들어져야 되고 가스 같은 경우는 그 위에 뚜껑 같은 덮개 같은 것들이 만들어져 있어야 날아가지 않고 갇혀 있게 됩니다. 그런 지질학적인 분석을 하는 데에는 시간도 오래 걸립니다. 지진파 탐사 후 심층 분석을 하는 데만 최소 1년이 소요됐다고 합니다. 그래서 한국은 지난 15년 동안 축적된 자료를 액트지오에 보내 근 1년간 함께 분석을 했던 것인데요. 다만 이 액트지오가 믿을 만한 기업인지에 대해서는 논란이 있습니다. 액트지오의 본사가 가정집 수준이며 직원 수나 매출 규모를 봤을 때 회사라기보다는 1인 컨설턴트에 가깝기 때문에 그 신뢰성에 의심이 간다는 주장인데요. 하지만 대형 유전인 만큼 터지기만 하면 초대박이 맞다는 주장 역시 힘을 얻고 있습니다. 자원개발 사업은 1, 2년 만에 진행되는 것이 아닌 만큼 이 부분은 앞으로 다른 전문가와 복수 검증을 통해 확인이 필요한 영역입니다. 또한 수심 1km대의 심해이다 보니 시추 난이도가 상당히 높은 편입니다. 이런 상황에서 국내 기업들의 기술력만으로 시추 작업이 가능한지 여부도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일단 한국 조선업계가 보유한 시추 기술은 동해 유전 개발에 활용되기에 충분하다는 분석입니다. 또한 한국의 시추 기술력 역시 절정에 다다른 상태이기 때문에 충분히 가능성이 있다는 주장도 나오고 있습니다. 포항가스전은 1km 심해층에 있는 것으로 추정되는데요.
한국은 이미 그 이상의 심해에서 시추에 성공한 경험이 있습니다. 포스코인터내셔널은 총 3억 2,600만 호주 달러 약 3천억 원을 투자해 호주 동부 지역에서 천연가스를 생산, 개발하고 있는 자회사 세넥스에너지의 유상증자에 참여했습니다. 현지 천연가스 생산량을 기존보다 3배 늘리기 위해서였습니다. 포스코인터내셔널은 유상증자로 마련한 투자금을 가스 추가 시추와 가스 처리시설, 수송관 확장에 사용할 예정입니다. SK가스가 건설한 세계 첫 액화천연가스, 액화석유가스 겸용 복합발전소인 울산 GPS는 하반기 상업가동을 목표로 시운전에 돌입했습니다. 포항 영일만 심해 가스전 개발에는 세계적인 시추업체 노르웨이 시드릴의 시추선 웨스트카펠라가 투입될 예정인데요. 웨스트카펠라는 삼성중공업이 2008년 건조한 선박입니다. 이 선박은 무려 3000m에서 성공적으로 시추를 한 바 있으며 최대 11,043m에서도 시추가 가능합니다. 드릴십 기술은 충분하다는 이야기입니다. 시드릴은 우리나라 조선업계의 웨스트카펠라 외에도 다수의 드릴십을 발주한 바 있습니다. 이처럼 한국 조선업계는 상당한 수준의 시추 능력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사실이 알려지자 일본이 분주해지기 시작합니다. 일본 주요 포털 사이트에서는 이 소식이 국제부문 톱 뉴스로 다뤄졌습니다. 간추린 짧은 기사임에도 송고된 지 3시간이 채 안 된 시점에 800개에 이르는 댓글이 달릴 만큼 일본인들의 반응이 뜨거웠는데요. 역시나 일본 누리꾼들은 대체적으로 한국의 석유 가스 발견과 탐사 시추 계획을 시기하는 듯한 반응을 보였습니다. 일본의 누리꾼은 한국이 일본의 공동채굴을 제안해오는 것 아니냐, 그리고 기술과 돈을 일본에 내도록 해 채굴이 실현될 것 같으면 다케시마처럼 강탈하려는 것 같다. 그럴 바에야 그냥 중국에 강탈당해버렸으면 좋겠다는 어처구니없는 반응을 남겼습니다. 다른 누리꾼은 현재의 일본에는 한때 육지였으니 주변 생물이 지각 변동과 함께 석유로 변했다고 생각하면 동해에 석유가 매장돼 있어도 이상하지 않다. 지하자원에는 국경선이 없으니 굴착지가 일본 영해까지 늘어나지는 않을지 궁금하다고 주장했습니다. 어떻게든 일본과 엮어보려는 노력이 보이는데요. 하지만 한국 측은 올 연말부터 시추에 착수할 예정이며 이 지역은 일본과의 분쟁 소지는 없다는 입장을 분명히 했습니다. 해당 수역은 배타적 경제수역과 대륙붕에 포함되며 일본 측이 이에 대해 문제 제기를 할 여지는 없다고 밝힌 것인데요. 배타적 경제수역은 바다를 끼고 있는 국가가 경제적 주권을 행사하겠다고 선포한 해역으로 유엔 해양법상 자국 연안으로부터 200해리까지입니다. 현재 심해 가스전이 있다고 추정하는 지역은 영일만에서 38km에서 100km 떨어진 지점으로 한국 배타적 경제수역 내에 있으며 8광구와 6-1광구 일대입니다. 이는 한일 양국이 공동개발협정을 맺은 7광구와도 멀리 떨어져 있는 곳입니다. 그럼에도 일본은 정부 차원의 진상짓까지 부리기 시작했습니다. 일본 정부는 6일 다케시마 남쪽 일본 배타적 경제수역에서 한국조사선의 활동에 대해 항의했다고 외무성이 발표했습니다. 외무성은 당시 한국조사선 해양 2002 와이어와 같은 것들을 바닷속에 투입하고 있다는 사실을 확인했다며 한국 측으로부터 일본 측에 대한 사전동의 신청은 없었다고 밝혔습니다.
해양 2000호는 국립해양조사원 소속 해양조사선으로 음파를 이용해 해류 흐름을 관측하고 수온을 측정하는 등 우리나라 바다의 해양조사를 맡고 있습니다. 특히 독도 부근 바다 해양조사도 정기 비정기적으로 수행하고 있습니다. 즉 독도 주변 조사 관측은 늘 있는 일입니다. 그럼에도 자원과 관련되자 일본이 민감하게 반응하는 것인데요. 어떻게든 꼬투리를 잡아서 방해를 하려는 의도로 보입니다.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댓글을 통한 여러분들의 많은 의견 기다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